시티오씨엘 1단지 궁금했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시티오씨엘 1단지는 총 1131세대 대단지로 구성되며 24년 3월 입주를 앞두고 현재 한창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특히나 일본 브랜드 대단지에 뛰어난 입지까지 더해져 더욱 기대감을 안고 있으며 전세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 그리고 조경 특화, 주차장 100% 지하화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GX룸, 실내 체육관, 독서실, 북카페, 키즈카페 등 다채롭게 배치될 예정으로 고품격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시티오씨엘 1단지는 수인분당선 인하대역이 도보권에 위치하고 있고 향후 학익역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도 굉장히 편리하고 자차로 이동할 때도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용이한 쾌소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자연환경 보겠습니다. 단지 옆 근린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힐링단지이고 37만 제곱미터의 그랜드파크, 인천 뮤지엄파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대형 스트리트 상가를 비롯해 홈플러스가 자차로 5분 거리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장보러 가기에도 편리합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뒤 초등학교 부지도 신설 예정에 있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현재 입주를 앞두고 시티오씨엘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모든 것 언제든지 상단 번호로 연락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